안녕하세요. 회장TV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서 가장 큰 섬 영도 입구에 왔습니다. 아, 지금 스타벅스 매장에 왔는데요. 네, 북한 바다도 보이고, 네, 경치가 하도 와서 오늘 탐방 한번 왔습니다. 어, 어우, 전망 보세요. 영도대교도 보이고 롯데 백 층짜리 빌딩이 들어설 장소입니다. 네, 그 오른쪽에는 북항입니다. 북항. 오늘 개최지가 밤에 대망의 개최지가 우리 부산에 유치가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. 야, 차들도 지나가고, 음. 아, 정말 제이 항구도시 부산, 제이의 도시, 아, 저 멀리 북항이 보이죠? 예, 꼭 엑스포가 유치돼야 될 텐데 오늘. 네, 아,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이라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. 커피 한 잔을 먹고, 네, 여러분들도 한번 방문해 주세요. 정말 경치가 좋습니다. 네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